평택시가 장애자 및 노약자들의 편의시설로 마련된 보도육교 승강기에 대해 늑장 대처로 일관하고 있어 위민행정은 구호뿐 아니냐는 볼멘소리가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본 취재진이 현장에 도착했을 때 굿모닝병원 앞 보도육교에서는 승강기 유지보수업체가 통신장비 고장 등으로 인한 수리를 한창 진행 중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유지보수업체는 승강기 문을 열어둔 채 승강기 꼭대기에서 안전보호장치도 하지 않고 무방비 상태로 정비를 하고 있어 또 다른 안전사고가 우려되는 등 승강기 관리가 얼마나 엉망으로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또 다른 배미지구 보도육교, 이용객이 적어 에너지 절감 차원에서 운행을 중지시켰다는 시청 담당자의 말과는 달리 대낮인데도 입구와 승강기 안에는 환하게 불이 켜 있는 것이 확인돼 관리 소홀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기 위한 거짓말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작동이 언제부터 안 돼 있던 거예요?
배미지구에? 그건 처음부터 아예 작동을 중지시킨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제가 알기로는. 하고 나서.
안에 형광등하고 밖에 입구에 전등하고 다 들어와 있던데요.
저희가 돌았을 땐 제가 그걸 확인을 해볼게요. 이상하다. 저희가 <laughs> 봤을 땐 불이 안 들어왔었는데.
뿐만 아니라 승강기가 연결된 육교 난간에는 현수막을 묶어놨던 노끈들이 흉물스럽게 나부끼고 있어 막대한 시민의 혈세를 들여 만들어 놓은 시민 편의시설의 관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것을 방증하고 있습니다. 또한 보도육교 여기저기에 유리조각이 널브러져 있었으며 육교 바닥에 설치되어 있는 LED 조명 등은 깨져 있었고 깨어진 곳으로 스며든 빗물로 인해 녹이 슬어 얼룩이 흉물스럽게 보였습니다. 또 육교 천장에서는 부실공사인 듯 보이는 석회석이 떨어져 고드름처럼 매달려 있었으며 밑으로 떨어진 석회석이 육교의 골격인 철골을 부식시키고 있는데도 그대로 방치되고 있는 등 육교 관리의 총체적 난맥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시 관리자는 그동안 보수업체에서 부품을 구하지 못해 수리가 늦어졌고 오늘 보수 중이기 때문에 곧 불편하지 않도록 작동될 것이라며 현수막 노끈 등 육교와 관련한 문제들을 바로 시정될 수 있도록 조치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평택에서 YBC 뉴스 강효숙입니다.